자, 얘들아, 흰 공이 3개가 있고 검은 공이 4개가 있대. 자, 3개를 꺼낼 거야, 얘들아. 7C3이 될 텐데 흰 공의 개수가 m개, 검은 공의 개수가 n개 이렇게 나와서 당연히 m 더하기 n은 3이 이렇게 지금 되겠지. 3개를 꺼낸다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그래서 꺼낸 공의 얘들아 흰 공의 개수가 mn이다. 이 시행에서 이 m이 위에다 쓸게. 이 m이 n보다 크거나 같을 때 하필이면 얘들아 화이트의 개수가 이제 2일 확률을 구하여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 그러면 나는 모르겠어. 이런 문제를 풀 때 그냥 정리가 야 더해서 3 나오잖아. 그럼 여기가 빵개면 여기는 몇 개야? 3개 가능하지 않니? 여기가 1개면 여기 2개 가능하고 2개면 1개 가능하고 3개면 몇 개 가능해? 빵개가 얘들아 가능하게 되는 거 맞아? 이거 괜찮아 얘들아? 그래서 가능한 케이스가 4가지야. 근데 이 m이 n보다 크거나 같아줘야 돼. 얘는 안 되지. 아니 얘들아? 근데 얘는 되지 얘들아. 얘는 이 m이 얘들아 n보다 크거나 같은 거 되지. 이것도 되고 이것도 지금 되는 거 맞아? 이거 괜찮니 얘들아? 이 m이 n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걸 밑에 있는 세 개는 얘들아 만족을 한단 말이지. 이거 괜찮아 얘들아? 그럼 다시 한번 문제 읽어봐. 너희가 이제 이 m이 n보다 크거나 같을 때, 아 이건 아예 구할 필요도 없어. 이 m이 n보다 크거나 같은 사건은 몇 가지니까? 세 가지니까 각각의 확률 세 번 구해서 다 더해주는 게 분모에 깔리게 되겠지. 그 다음에 분자는 화이트가 두 개라면 그럼 분자는 이게 얘들아 분자에 올라가는 거 아니야? 전형적인 조건부 아닌가 얘들아? 세 개를 다 더한 게 어때? 이 m이 n보다 클거나 같을 확률이 되는 거고, 분자는 가운데 거 화이트가 두 개인 거. 요거 얘들아 기껏 계산해 주는 거야. 그러니까 니네 오늘 검사를 해보니까 좀 이제 정리가 좀 안 되는 친구들이 아직까지 좀 많아. 당연히 얘들아 우리가 RPM에서 했던 그 뭐시냐 얘들아, A 공장 정상이네 불량이네, B 공장 가서 정상이네 불량이네, 이런 걸로만 얘들아 게임이 끝나진 않을 거 아니냐. 그거보다는 좀 정리하는 게 조금 얘들아 좀 디테일함이 필요하긴 하겠지만 뭐 똑같지 않니 얘들아? 너희가 이 정도 결과는 예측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진짜 이 게임을 한다라고 치게 되면. 그래서 이제 답만 내면 돼. 얘들아 여기 첫 번째 확률은 그 뭐시냐 얘들아, 흰 공 중에서 한 개를 뽑아야 되고 검은 공 중에서 한 개를 뽑아야 되고, 야 분모는 어차피 73 약분 될 거니까 73은 없는 걸로 하고 이것도 n으로 갈게. 그래서 너희가 1번 확률은 너희가 이제 3개 중에 1개, 4개 중에 2개, 분모 구하는 거다. 3개 중에 2개, 4개 중에 1개, 3개 중에 3개. 이거 다 더한 게 얘들아 뭐가 되는 거야? 분모가 되는 거 맞아? 분자는 얘들아 몇이야? 3개 중에 2개, 4개 중에 1개여야 화이트가 2개가 되는 거니까. 그냥 단순하게 이거 계산해 준 게 정답이 되는 거지.
알겠니, 얘들아? 그래서 이런 문제는 좀 정리 잘 해줬으면 좋겠어.